비 오고 더워서 휴가도 못 갔는데 초복이라니. 엄마가 닭 한 마리 얼른 삶아볼게요. 영계보다 좀에 큰 닭 한 마리는 육 호. 삶으면 냄새나는 똥꼬는 잘라주고 여기저기 붙어있는 큰 지방도 잘라주고 뱃속뼈에 붙어있는 남은 내장도 긁어서 깨끗하게 씻어주셔요. 생쌀 백 밀리리터 가져와서 뱃속에 부어주고 알맹이 작은 마늘 열 개도 집어넣고 허벅다리 밑에 구멍을 내준 다음 반대쪽 다리를 당겨서 집어넣으셔요. 쌀 안 빠지게 눕혀놓고 반만 잠기게 맹물 사백 밀리리터, 대파 반 개 던져넣고 딸내미 목 아플 때 사놨던 도라지청 한 봉지 쭉쭉 짜서 뿌려놓고 센 불에서 국물이 팔팔 끓으면 무거운 밥그릇 올려서 뚜껑 꽉 닫아주셔요. 중불에서 달기 익고 있으면 들깨가루 세 스푼, 없으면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콩가루도 괜찮아요. 옥수수 전분 반 스푼, 맹물 백 밀리리터 넣고 잘 섞어주셔요. 이십 분 후에 달기 속까지 익으면 들깨가루물 부어주고 바닥 안 눌러붙게 신경 쓰다가 센 불에서 쪼매 졸여주고 엄마는 국물 넉넉할 때 불 껐어요. 남의 편 힘 좀 나라고 부추 가져와서 수북하게 잘라 올리고 후춧가루도 뿌리고 부추 숨 죽는 동안 닭다리 하나 뜯어 먹으면 들깨 국물도 한 입, 초복에도 엄마의 들깨 삼계탕.